그러니까 바람이라는 주제를 뭐라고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 게 없어. 각자의 사연에 따라서 생기는 부분들이니까. 아니 마누라는 싫고 다른 여자가 좋다는데 그거 어떡하냐고. 사람 싫은 걸 어떻게 하겠냐고.
아.
바람 피는 놈은 나쁜 놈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없다는 거야. 내가 싫어서 못 살겠다는데 이혼해주는 것도 안 맞다고 봐. 그거 껍데기 붙들고 살면 뭐 할 건데. 서로 불행한 거고 자식도 불행한 거야.
근데 이번에 그 질문은 바람 피면 벌 받나요? 그러니까 이 얘기가 피해자 얘기했을 때 댓글로 남겨주셨어요.
근데 생각해봐. 옛날에 아버지들 밖에 나가서 첩 두고 새끼 낳고 살아도 죄 안 받고 살았어.
근데 이게 이제 인과응보잖아요. 인지상정이고. 근데 이제 바람을 핀다는 거는 신의를 배반했다고 해야 되나? 도덕적으로는 안 좋은 거잖아요.
도덕적으로는 안 좋은 건데 뭐 그걸 사랑이라고 우기면 뭐 어떡하겠어.
아, 바람 피면 벌 안 받는다?
뭐 그 바람의 사연에 따라 또 다르겠지. 사람이 몹쓸 짓 하는 사람도 있어. 바람을 펴도.
몹쓸 짓?
와이프들한테, 자식한테. 그러니까 바람이라는 것도 종류가 다양하잖아. 술집 가서 뭐 성매매를 한다든가 가정은 지키고 할 도리는 한단 말이야. 그게 문제인 거지.
그게 더 악질이에요?
아니지. 그건 악질이라고 볼 수 없어. 어쨌든 가정을 지키고자 하는 의지는 있으니까.
아. 바람의 <laughs> 단계가 있다면 그거는 그나마 경우로 볼만하다.
그치. 근데 또 마누라하고 자식, 뭐 신랑 자식 다 떼어놓고 아주 집 나가갖고 생활비도 안 주고 피눈물 빼는 사람들이 있어.
아, 이혼도 안 해주고.
그치. 그런 것들은 진짜 악질적인 거야. 두드려 패고. 그런 거는 죄지.
아,
그건 범죄야.
그렇죠.
성매매도 범죄야.
아, 범죄죠. 예.
안 들키면 되는 것 뿐인데, 근데 성매매하는 사람들은 그걸 사랑이라고 얘기 절대 포장하지 않아.
아, 뭐라고 표현해요?
그냥 뭐 호기심, 뭐, 아니면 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어 이런 식으로 나갈 테고.
아, 악질은 좀 다르다.
악질은 좀 다르지. 마누라는 어디 남대문 시장 가서 1,000원짜리 바지 하나 안 사다 주는 게 어머니한테 가서 이것저것 사다 바치고. 그거 악질 아니야? 지 자식을 낳고 사는 와이프한테는 그렇게 못하면서. 그런 놈들은 지 부모한테도 그렇게 안 해.
근데 그러면 그렇게 이제 경중을 굳이 따지자면 다 나쁜 거긴, 도덕적으로 나쁜 건데, 그 경중으로 가는 거는 뭐가 결정하는 거예요?
그렇지.
팔자예요? 아니면 성향? 기질?
성향이지.
성향이나 기질?
성향이나 팔자가 아주 기질이 팔자인 거요.
기질이 팔자다.
성격대로 산다, 팔자대로 산다고 왜 나왔겠어.
못 고치네요?
왜 못 고쳐. 또 맘 잡고 사는 사람도 있지. 근데 타고난 사람들이 있다는 것 뿐이지.
타고난 거랑 인생 흐름 중에 그냥 딱 들어오는 거랑은 다른 거죠?
바람은 안 피면 안 폈지 한 번 피는 놈은 없어.
못 고치는 거네요, 그러면 선생님.
그렇지.
마음 잡고 사는 거는 약간
그게 사람의 본능인 거야, 사실은. 다른 분들은 그냥 도덕적으로 나쁜 짓이니까 참는 것 뿐이고 안 하는 것 뿐인 거지.
그러니까 바람이라는 주제를 뭐라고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는 게 없어. 각자의 사연에 따라서 생기는 부분들이니까. 이게 한편으로는 이해도 되지만 한편으로는 이해도 안 되는 거야. 아니 마누라는 싫고 다른 여자가 좋다는데 그거 어떡하냐고. 사람 싫은 걸 어떻게 하겠냐고.
아, 어쩔 수 없어. 나를 싫어하는 사람을 또 좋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렇지. 나하고 진짜 못 살겠다는데 어떻게 하겠냐고 그거를. 내가 싫다는데. 내가 저 사람 싫은데 내가 어떻게 저거하고 같이 살겠냐고.
그렇게 하면 또 이해가 되네.
그러니까 내가 하는 얘기야.
<laughs>
서로 불행한 거야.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악질은 딱 깔끔하게 정리 안 해주고 계속.
뭐 이혼도 안 하면서 애들 뭐 한부모 혜택 못 받게 한다든가 이혼도 안 해주고 지는 할짓 다 하고 밖에 나가서 집구석도 안 들어오고 생활비도 안 주고 그런 놈들은 악질이지.
음, 음, 음,
지 할 도리는 아무리 바람을 피워도 가장으로서 아니면 뭐 엄마로서 할 도리는 하고 살라는 소리야.
음.
바람은 바람이고 자식은 죄가 없잖아, 그지?
죄가 없죠.
부부지간에는 그럴 수 있어.
음,
핍줄이 아니니까 언제든지 배신할 수 있어.
음, 음,
근데 자식은 아니야, 부모 자식은.
음. 선생님, 그러면 바람 피우면 나도 맞바람 필 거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맞바람도 기질이에요?
아니 그것도 팔자에 있겠지. 그러니까 맞바람 피겠지.
실제 맞바람 많이 피나요?
모르겠어, 그건. 아직까지는 별로 맞바람 폈다는 상담은 도덕적으로 욕먹고 싶지 않아서 그러는 거일 수도 있고.
음.
아니 저놈이 똥 묻혔다고 나도 똥 묻히면 되겠어?
선생님, 그러면 만약에 제가 이제 제 배우자가 바람을 폈어요. 그러면 이것도 피해자 가해자로 나눠야 되나요? 나눌 수 있어요.
그렇지. 그건 피해자 가해자는 정확히 구분이 맞지.
나눌 수 있어요. 음,
이혼을 하고 지랄하든가 이후에 어찌됐든 난 너하고 못 살겠으니까 이혼해 하고 다른 여자를 만나든 다른 남자를 만나면 돼. 이혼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러는 건 배신이야.
이건 이제 선생님 시청자분이 열렬한 구독자예요. 바람 핀 분이 딱 와가지고 선생님 제가 바람을 폈는데 이 여자랑 도저히 못 살겠습니다. 거기까지 이해가 돼. 근데 이혼수가 제 팔자에 없어서 이혼을 못 하는데 어떡합니까? 이러면 어떡해요, 선생님?
그것도 할 수 없는 거야. <laughs> 팔자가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바람이라는 놈이 바람 핀다, 바람 피는 놈은 나쁜 놈이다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없다는 거야.
음,
사회적으로는 나쁜 거 맞아.
근데,
근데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내가 싫어서 못 살겠다는데 이혼해주는 것도 안 맞다고 봐. 그거 껍데기 붙들고 살면 뭐 할 건데. 서로 불행한 거고 자식도 불행한 거야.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